오늘은 kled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왜냐? 댓글에 이렇게 적혀 있더군요. 저에겐 구독자 한 명 한 명이 소중합니다. 닉네임까지 맘에 드는 분이라 그냥 넘어갈 수가 없네요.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.
조덜트 이 녀석 현실에선 컴퓨터 앞에 앉아서 불알 긁고 있으면서 가식적으로 대답하는 걸 리얼 역하구나.
자, 오늘 상대는 아칼리입니다. 클레드로 아칼리는 쉽습니다. 아칼리가 장막으로 숨어도 kled Q에는 은신감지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. 팀들이 벌써부터 시작이네요. 이게 롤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게임을 하고 싶지만 항상 제 팀은 왜 이럴까요? 상대방 팀들도 이렇게 싸우고 있다고 생각하고 게임해야겠죠?
조덜트야, 팀은 팀은 하는 것 보니 너도 여느 새끼와 다를 거 없이 똑같은 새끼구나.
은신해봤자 필요 없습니다.
혼자 쫄아서 위험핑 찍는 게 존나게 귀엽구나.
클레드에게 다이브를 오다니요?
스칼이 헐레벌떡 뛰어오는 거 보니 여물 하나는 꼬박꼬박 잘 챙겨줬나 보구나 조덜트야.
아칼리님 뭐하세요? 팀들이 엔터키 장전을 했기 때문에 top 라인전을 빨리 끝내야겠습니다. 잡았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top타워를 깼기 때문에 이제 클레드의 존재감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top 포골 bottom 포골 다 먹었으니 부담이 되는 판이긴 합니다. 진이 잘 컸으니 진을 봐주도록 하겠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클레드는 라인을 푸시하다가 딜러들이 무리하게 라인을 먹는 모습이 보인다면 달려가서 박아주면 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칼리님 숙제 검사 좀 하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
멘탈을 터뜨리기 위해 우물에서 복귀하는 아칼리에게 다시 한번 목줄을 걸어보겠습니다. 이쪽이죠?
전설의
아군이 멘탈을 잡아준 것 같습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클레드는 성장이 안 되는 순간 쉽게 망하는 챔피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성장이 멈추지 않도록 합니다. 진이 혼자 라인을 먹고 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달려가줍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조덜트야, 달려가 주는 게 아니라 꼬라박아 주는 거 아니냐? 이 녀석은 입만 열면 잘하는 척 장인인 척 존나게 역겹구나.
클레드 궁은 이렇게 시야가 어두울 때 막 쓰면 팀원에게 욕 뒤지게 먹을 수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존나게 양심 터진 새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타는 이겼으니 top을 막으러 가겠습니다.
더블 킬.
조덜트 판단력 오졌고 지렸고 내리고 싹구수인 척 귀환 타는 거 레알 역하구나.
몰래 바론 성공이네요.
조덜트 또 스로우하는 거냐?
하마터면 찬물을 끼얹을 뻔했습니다. 클레드는 후반 가면 힘이 빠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인 푸시하고 합류하고 라인 푸시하고 빠져주고 이 정도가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우리 편이 한타에서 이겨줬습니다.
적의 억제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kled 저거 뭔데 말을 불러다가 타는 족같은 챔프냐?
이 정도면 잘 빨아제낀 것 같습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요즘 롤 한판 한판 팀원 멘탈 다독여주지 않으면 이기는 판이 없을 정도로 힘듭니다. 나만 그런가요?
더블 킬.
녀석 지캐리인 척 흡족해서 유튜브에 올릴 생각했다고 생각하니 레알 지껏 마렸구나.
이러니 뻑이 가지.